다음 분의 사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신 점 전화 통해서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자, 이런 사연 들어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구 등촌동 694번지 등촌대림아파트 34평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2019년 하반기에 매입해서 지금까지 전세를 주고 있는데요. 이곳의 전망이 어떠한지 분석 부탁드립니다. 등촌대림아파트 전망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는데 지금 거주하시는 건 아니고 2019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전세를 주고 계신 거니까 한 3, 4년 정도, 4년 정도 지금 보유하고 계신 거거든요. 전망 어떨까요?
예, 등촌 대림아파트 가양동 있잖아요. 예, 가양동에 다 이제 뭐 등촌 뭐 단지들 2단지도 있고 9단지도 있고 뭐 5단지도 있고 4단지 뭐 줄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 근데 여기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쪽 라인은 재건축하기에는 용적률이 너무 높다. 그러니까 즉 사업성이 부족한 지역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었죠. 예, 그런데 지금 가양역하고 역세권이에요. 가양역하고 역세권이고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뭐 한강변도 멀지 않고요. 이쪽에서 뭐 한강도 멀지 않고 입지는 뭐 좋은 곳이에요. 지하철도 가깝고 역세권이고. 그래서 재건축에 대한 어떤 실현 가능성 좀 낮아서 이제 리모델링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지금 리모델링에 대한 그런 최근에 이제 그 원희룡 교통부 장관이 이런 얘기 했잖아요. 내력벽 철거 위험성이 없는 한, 안전성을 담보하는 한 뭔가 좀 고려해 보겠다 이런 얘기 했어요. <laughs> 그래서 리모델링 쪽으로 이쪽은 갈 가능성이 큰데 중요한 거는 이런 겁니다. 바로 여기가 그 유명한 CJ 부지예요. 제일제당 CJ 부지죠. 그래서 이쪽 그 옆쪽은 이제 마곡지구니까 마곡지구의 어떤 후광효과 뭐 이런 얘기 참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근데 여기가 이 CJ 부지가 개발이 된다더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강서구에 일자리가 커다랗게 생기는 그런 곳이다라고 했는데 CJ 부지가 최근 이제 강서구청에서 인가 취소를 했거든요. 말은 먼저 무슨 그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 CJ 부지가 지금 공중에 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이제 그 다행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불행이라 그래야 되나, 사업 중단을 주도한 구청장이 또 물러났어요. 어떤 사건에 휘말려서 물러난 상황이라서 이 취소를 갖다가 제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는 이 CJ 부지 이쪽에 돈 들어가는 것도 엄청나게 많고요. 이게 만약에 무산되면은 제1의 레고랜드 사태가 벌어질 것이다 이런 기사들 많이 났잖아요. 그래서 아마 진행이 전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렇게 되면은 어찌됐든 일자리가 크게 생기는 이런 호재가 있고, 그리고 지하철도 가깝고, 또 이쪽 아파트들 뭐 리모델링이나 이런 쪽으로 방향을 바꿔 이쪽으로 갈 가능성도 상당히 크고요. 그래서 뭐 저는 저는 여기 괜찮다고 보여져요. 괜찮다고 보여져서 예전에 2019년도에 34평 한 7억 9천 8억 이 정도 갔던 게 한 뭐 13억이 넘게 갔다가 지금 한 10억대, 이렇게 10억 선 뭐 이렇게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는 지금 가격은 좀 떨어졌다고 하지만 어쨌든 2019년 하반기 매입했으면 한 그 정도 됐겠네요. 뭐 한 8억대, 8억. 그러면은 뭐 떨어졌어도 일단은 오른 거네. 그죠? <laughs> 떨어졌어도 지금 10억 되면은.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좀 더 가치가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여기 물론 무조건 무리하게 매매할 필요는 없고요. 주변에 이런 CJ 공장 부지 역시 지금 당장 뭐가 어떻게 되지는 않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해결될 수밖에 없는 곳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현재 상황 보고 뭐 이렇게 처리할 거 없고 조금 더 가지고 계시면서 만약에 매도를 하신다면 내년쯤 매도 타이밍을 지금보다 훨씬 난 그런 시장 상황이 될 거니까요. 매도 타이밍을 그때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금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망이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일단 좀 지켜보시다가 연락을 다시 주시면 그때 또 상황에 맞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좀 해결해 드렸고요. 이 중에서는 긍정적으로 좀 말씀해 주신 분도 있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라 라는 부분도 있는데 이렇게 부디의 생각을 지도 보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궁금한 점이 있다, 뭔가 고민이 있다 하시면 한 번쯤 의견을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타임머신 타고 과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부동산 타임머신 시작합니다.